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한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사도 야고보는 사람들이 기도해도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몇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렇다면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뭔가 더 실제적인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4장 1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가 그 정욕으로 인해서 욕심을 내고 어떤 살인을 하고 시기하고 그렇게까지 해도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3절에 등장하죠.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정욕 때문에 그렇다. 우리 안에 있는 정욕으로 모든 것들을 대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나타난다. 혼란과 어려움만 가중될 뿐이다. 라고 사도 야고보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정욕에 휩싸이는 우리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우리도 정욕에 휩싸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암직하고 좋아 보이고 더 갖고 싶고 내가 더 누리고 싶고 나의 필요 이상으로 취하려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우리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욕, 쾌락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부정적인 여러 가지 의미들로 사용되는 것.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그러한 영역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4절부터 시작해서 우리 안에 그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성령님은 그런 것들을 시기하신다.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다른 정욕으로 쓸 것들과 나누는 것들을 절대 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절대 다른 정욕들과 나누어 주시지 않는 분이 <laughs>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우리가 원하는 정욕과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뭐 동일하게 올려드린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그것들 기뻐하시지 않으시죠. 그래서 5절에 너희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 하신 말씀이 헛된 것 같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성령님을 우리가 존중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집중할 때 우리의 정욕들을 제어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실제적인 내용이 6절부터 계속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낮추면 높여주시고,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6절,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는 이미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행해야 될 것, 하루를 살아가며 행해야 될 것은 주님이 이미 알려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오늘을 성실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오늘이 별 볼 일 없는 하루가 될 것 같다. 오늘도 반복되는 일상에 늘 반복되는 그런 지겨운 날이다. 아니요. 오늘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성실하게 감당할 때, 해나갈 때 주님은 오늘을 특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존중하고 그분과의 관계에 집중할 때 특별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을 주님과 함께 특별한 하루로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